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TV의 아빠.
박다인 가빙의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을 안 눌러도 됩니다.
눌러주세요.
주사 맞고도 이거 20분 병원에 따라와야 되는 거야. 저도 오늘도 열심히 계속
네.
네. 아빠 닮은. 아유, 이뻐라. 잘생겼네. 코가. 아빠.
6개월까지 딱지 붙여놓은 거 효력 있다.
이렇게만 아니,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만 돼 있어도 괜찮다. 키는 다음에 계시고요.
예.
그냥 가운데 뉘어만 두세요. 3.9. 맞다. 3.9로 보시고요. 이쪽 뉘어보셔요.
맞췄나?
뭐야?
다인이, 다빈이처럼.
다인이는 혈액교에서 맞아서 주사고 다빈이는 그 다음에
다빈이.
움직이다 보면 주사바늘이 빠질 수가 있거든. 자, 엄마 일단 편하게 앉아주세요. 편하셔요?
네네네.
팔짱만 잡아주세요.
이야.
무섭지 않아요. 자, 한 번에 깔끔하세요. 된 거예요. 피부로 애기 먹을 때는 안 됐어요?
먹고 왔어.
먹고 왔어요?
예.
뭐야, 누가 그랬어? 누가? 어야.
뭐야, 뭐야. 여보 가방 갖고 와야지. 예, 감사합니다.
집에 가셔서 보시면 이제 피부에서 다 흡수돼서 없어져 있을 거고요. 보편적으로 2주까지는 아무 반응 없다가 2주 넘어서부터 그 이제 피부 안에 넣어줬던 결핵균이 반응을 하면서 붉게 변했다가 몽우리가 생기고.
주시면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네.
이게 바로 나와요?
점수는 저희 쪽에서 바로 볼 수 있기는 해요. 영상 매겨봤는데 11점이 나오셨어요. 그 11점 같은 경우는 살짝 그 우울증이 좀 올 수 있는 단계? 단계가 약간 살짝 그런 경우거든요. 좀 있다 보니까 이거는 저희가 그 이를.
여기 이래. 다빈이 보면 그게 잘 됐더만. 나도 이렇게 그거 된 케이스고 미숙은 막 너무 잘못 맞아가 완전 막 물집 마냥. 근데 오빠는.
아빠 나 좀 봐봐. 꿀벌 가봐. <laughs>
준우야, 누나 가방 봐라. 꿀벌이다, 꿀벌. 꿀벌 대소동.
다빈아, 우리 집 갖고 놀까? 무슨 게 까줄까요?
우와, 누가 줬어?
무슨 게 까줄까요?
아빠는 초록색.
다빈 언니도 부를래. 해볼까? 세모 별림? 별림 해볼까요?
있어요. 잘 속에 주세요.
별림?
아니요.
우리 색칠할 거야?
힘을.
다빈아, 밥 먹을 시간 됐어. 좀 이따가 하자, 조금. 이거는 다 할 수 있어. 이거 하자. 이거 좀 이따가 하고. 나 선생님 이름 뭐예요?
김영민 선생님.
김정민 선생님.
네.
네, 안녕하세요.
정 아니야.
자, 그리고 친구를 봤을 때는 뭐라고 해야 돼요?
안녕.
안녕, 맞았어요. 지금 친구가 뭐라고 했어?
공유.
공놀이?
네.
공놀이라고 해야 돼. 다빈 일로 와. 매트 구겨줘. 일로 와. 한번 다빈이가 공 그려볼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만 그려. 이렇게 많이 그리지 말고 동그라미. 됐지?
네.
이쪽에다가 선생님이 꼬리를 해줄게. 됐지? 친구 지금 뭐 하고 있어?
여기요.
쌓기놀이를 해요. 쌓기놀이 하고 있지? 선생님 문제 낼 거야. 이쪽에 인형 있을까?
인형 있어요.
인형 없어.
있어요.
띠띠.
없어요.
없어. 그리고 이쪽에는 인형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블럭 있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다음에 선생님 한번 써볼까?
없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봐봐봐. 어디에다가 쓸 거야?
여기요.
선, 선, 생, 자, 다빈이는 이쪽 중에서 세모가 뭔 것 같아?
문,
아니, 이쪽 물건 중에서 다빈이 뭐가 제일 좋아?
기차.
이 기차?
네.
인형놀이 싫어해?
네.
끝! 밥 먹자. 다빈 그거 하지 마. 구겨줘.
그거 뭐고 저것도 그거 다른
다빈이 계속 하지 마.
뭐.
밥 먹을 시간 됐습니다. 내 친구들 빨리 불러와. 아, 친구들, 아우!
얘도 들고 왔어요.
응, 다 들고 와.
다 들고 왔어요.
아니, 다 들고, 야, 걔는 들고 오지 말고, 다빈이. 노! 야, 물고기 갖고 와, 다빈이. 선생님한테 걔들 주고. 선생님이 다빈이 때문에 좀 기분 나빠. 다빈이 물고기야. 선생님 방에 있어. 다빈 엄마한테 말할 게 있어. 알겠지? 엄마한테 꼭 전해드려야 돼. 아우. 다빈아, 대표기도 해야지. 아? 아까 선생님 물고기 봤는, 아, 이쪽에 있다.
밖에 있어요?
네. 왜 밖에 있어? 네, 이거.